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탈패션입니다. 아, 솔직히 의류 혁명이라고 불리는 콜라보 중 원탑이 유니클로 르메르 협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진짜 오만 원짜리 제품 보고 호들갑 떠는 적이 별로 없는데 진짜 감탄하고 왔습니다. 물론 모든 제품이 다 좋진 않았어요. 그러나 르메르가 간혹 진짜 미친 듯한 제품을 하나씩 출시하잖아요. 이거 여러분에게 빨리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취향을 타겠지만 제 이야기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매장에 가셔서 직접 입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가장 좋았던 제품 일 순위로 뽑으라 라고 한다면 brushed 저지 집업 블루종 뽑을 것 같습니다. 입었을 때 실루엣이 편안하면서 정말 깨끗하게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원단은 탄탄한데 자켓 두께나 이 부피감이 너무 크지 않아서 간절기 아우터로는 딱이고요. 부담스럽지 않게 짧은 털의 기모감이 느껴져서 터치감이 입었을 때 쾌적하면서 부드럽습니다. 끝부분을 이 둥글려 놓고 손목 부분이나 밑단을 고무줄로 살짝 잡아놓아서 편안한 느낌을 더했는데 이게 저는 일반 블루종과 다르게 스타일리시해 보이더라고요. 약간 귀여운 맛도 있고요. 어깨도 보면 가슴 부분 절개를 넣어놓아서 래글런으로 부드럽게 떨어뜨려 놓은 거 보이실 겁니다. 래글런으로 떨어뜨려 놓으면 겨드랑이 부분 옷과 몸 사이에 공간감이 생겨서 주름이 표현되는데 각지게 떨어지는 제품들과 다르게 부드럽고 외관상 우아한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양쪽에 사이드 포켓과 더불어 가슴 포켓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심플하고요. 직선적이고 적당한 기장감의 자켓 핏은 귀여운 블루종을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목이 올라온 정도가 너무 높지가 않아요. 불편하지 않고 보온성까지 챙겨주는 제품이라고 전 생각이 들었고요. 살짝 지퍼를 열어서 입어도 이 둥근 쉐입이 예쁘게 잡히는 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진짜 이 직장인분들은 셔츠 하나 입거나 날 쌀쌀해지면 한번 정 사이즈로 저스트하게 입어보세요. 셔츠, 슬랙스의 드레시한 착장뿐만 아니라 힙하게 데님이나 뭐 sweatpants랑도 찰떡일 겁니다. 실용적이고 동시에 스타일리시한 감성적인 제품. 이런 자켓을 칠만 원에 어떻게 구해요? 그쵸? 저는 컬러는 밝은 브라운을 좋아하는데 연령대가 좀 있는 형님들은 다크 브라운 컬러도 담백하게 잘 맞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제품 넘어가겠습니다. brushed 저지 풀파카. 솔직히 이 제품도 특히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와, 이런 게 진짜 디자이너 브랜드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맞물려서 저를 정말 호들갑 떨게 만든 제품입니다. 일단 후드 하면은 모자 각이 생명이거든요. 근데 이 모자 각을 잡기에 보통 브랜드들에서 heavyweight 원단을 써요. 근데 이 무거운 heavyweight sweat이 가끔은 좀 부담스럽고 묵직해서 불편합니다. 무거운 후드 모자가 뒤로 넘어가면서 목 부분이 좀 답답한 부분도 있고요. 반면에 이 제품은 원단이 너무 두껍지 않은 폴리와 면 혼방 소재인데 실제로 heavyweight 후드 입은 거보다 가벼운데 이 폴리 원단이 섞여서 그런지 각이 좀 더 삽니다. 목 부분이 살짝 올라와 있어서 우아한 맛도 있고요. 이를 후드처럼 뒤집어 쓸 수 있는데요. 이런 패턴의 후드티는 저도 처음 봤어요.
입었을 때 여러분 멋과 실용성을 둘 다 잡고 있다는 거 느껴지실 겁니다. 자, 미니멀하게 캥거루 포켓이 아닌 사이드에 주머니를 숨겨놓았고요. 손목 부분에는 이 고무줄을 잡아놓되 핑거 홀을 만들어서 겨울에는 장갑이 필요 없을 겁니다. 밑단에 스트링이 달려있거든요. 근데 살짝 조여서 밑단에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파카의 느낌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심플해 보이는데도 심도 있는 생각을 넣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런 게 디자이너죠. 정말 멋진 제품이고 빈티지하면서 동시에 미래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컬러는 사실 블랙이 예쁘긴 했는데 다크 브라운도 진짜 멋있었고요. 밝은 브라운 컬러 만들었으면 아 뭐야 이 듄 같은 데서 이 티모시 샬라메가 입고 나오지 않았을까요? 네, 주접 한번 떨어봤습니다. 자, 세 번째 퍼프테크 non-quilting 베스트. 이거 제가 프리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자 제품으로 나오긴 했지만 남자분들도 입을 수 있어요. 저는 라지 사이즈가 기장감이 좀 딱 맞더라고요. 약간 여유있게 엑스라지 만약 나오게 되면 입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겉감이 lyocell 코튼 원단이라서 자연스러우면서 이 은은한 광택감이 드러나고요. 오히려 이 푸프테크 폴리 충전재가 오리털보다 털도 안 빠지고 관리도 편해서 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그린 컬러 실물 진짜 꼭 보세요. 이거 약간 레몬기가 섞인 라임 컬러인데 와 그냥 진짜 미쳤어요. 뭔가 튀는데 튀지 않는 느낌. 어떻게 이렇게 컬러를 뽑아내지 싶을 정도로 정말 예뻤습니다. 디자인이 심플하고 직선적인 맛이 있어서 남자분들이 입어도 좋겠다 싶었고요. 패딩 베스트를 엄청 한겨울에 입진 않잖아요. 이 니트랑 입었을 때 충분히 보온성을 지켜줄 만한 제품입니다. 디자인 퀄리티도 좋지만 컬러 센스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짜 좋았던 제품입니다. 자, 네 번째 twill 오버사이즈 셔츠. 이 제품 사실 원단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 약간 만졌을 때 힘있고 밀도감 있는 셔츠감의 느낌이었는데 입다 보면 물론 보풀이야 좀 올라오겠지만 평소에 유니클로 플란넬 셔츠 느낌의 약간 부직포스러운 원단감은 아니에요. 기장을 살짝 길게 뺀 것 같은데 설명을 보니까 아우터처럼 착용하거나 이너로 tuck in해서 착용이 가능하다라고 나와있네요. 은근 카라가 굵직해서 넥타이를 매도 예쁘겠다 싶었고요. 원단 컬러가 특히 예뻤는데 전 옐로우 컬러가 오히려 정말 유니크하고 메리트가 있다라고 봤거든요. 단추도 되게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로 맞춰져 있고 제품 자체가 약간의 형광기가 돌면서 정말 오묘하더라고요. 유니클로 U는 디자이너 협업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심심한 제품보다 이렇게 유니크한 제품에 저는 눈이 조금 더 가는 것 같습니다. 컬러 배합이 진짜 너무 좋아. 이게 노랑이랑 퍼플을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gingham check로 표현하는 것도 정말 대단한 발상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셔츠 중에는 다섯 번째 drape 셔츠도 좋았습니다. drape 셔츠가 여성 라인에서도 나오는데 이 남자 제품은 하늘하늘한 여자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더 원단이 좀 묵직하게 찰랑거립니다. lyocell 셔츠 남자분들 많이 안 입어보셨잖아요. 이게 촤르르 떨어지는 dressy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경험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실물 보니까 블랙도 예뻤고 베이지, 브라운 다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근데 은근 입어보니까 베이지가 생각보다 괜찮았거든요.
이 컬러가 약간 브라운 쪽 베이지가 아닌 블루기가 도는 베이지로 저는 보였어요. 일반적으로 lyocell 소재를 사용한 제품이 자칫하면 이 베이지가 엄청 싸구려처럼 보이기 쉬운데 이 제품은 lyocell 안에서도 약간 묵직한 쪽에 속하는 원단이라 좋았습니다. 오히려 데님 팬츠랑 입어봐도 멋있겠다 싶었던 게 소재적으로 데님과 대비되면서 캐주얼한 무드를 세련되게 표현해줄 것 같아요. 자, 여섯 번째, 코듀로이 팬츠 다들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코듀로이 팬츠 되게 재밌다고 느꼈던 게 제품 디테일은 techwear적인 요소들을 곳곳에 넣었는데 원단은 완전 구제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빈티지스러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허리 부분은 이 밴딩을 잡아놓고 아웃도어 클라이밍 팬츠에 있을 법한 벨트 버클이 달려 있습니다. 근데 소재가 이 굵직하면서 좀 거친 느낌의 코듀로이예요. 골이 굵어도 코듀로이에서 이 표면에 고급스러운 광택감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코듀로이가 있는 반면에 이 제품은 왠지 모르게 그 굵고 투박한 코듀로이, 근데 빈티지하고 되게 터프한 맛이 느껴집니다. 핏도 밑가 깊고 굉장히 턱주름을 크게 잡아놓아서 풍성한 실루엣이 연출되고 와이드 핏으로 떨어지거든요. 전 이거 호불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엄청 선호하는 원단은 아닌데 일부러 이렇게 굵고 투박한 원단을 쓴 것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르메르는 빈티지를 좋아하기도 하니까. 근데 원단이 얇진 않아요. 그런데 두껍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 이 르메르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제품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제가 근데 너무 양심 없이 많이 바라기도 하죠. 르메르라 그렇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자, 일곱 번째, 좀 뜬금없긴 한데 이 르메르 제품을 둘러보다가 C라인에서 너무나도 예쁜 제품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보여드려야겠다 싶었어요. 이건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확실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브로드 오버사이즈 셔츠 긴팔 스트라이프 유니클로 C라인의 제품입니다. 처음에는 이 C라인 셔츠들이 르메르랑 좀 겹치지 않나 싶었는데 시간을 두고 보니까 확실히 이 C라인만의 지적인 무드가 너무 멋있게 살아있는 거예요. 작년에 유행했던 올드머니 룩의 딱 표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원단이 얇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탄탄한 셔츠보다 더 얇은 느낌인데 그 얇은 정도가 이 지적인 맛을 만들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카라 모양도 르메르 셔츠들에 비해서 확실히 단정하면서 좀 정갈한 느낌이 있고요. 여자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옷이다 라는 점에 있어서 저는 더 세련된 느낌이 느껴지더라고요. 보통 중성적인 무드가 있는 옷들이 확실히 스타일리시하거든요. 이 옷을 살펴보면 외부로 보이는 스티치도 크게 눈에 띄지 않고 심플하면서 담백하고 지적인 무드가 가득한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진짜 C라인 중에 명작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U 라인에서는 뭐 니트류도 보고 패딩이나 코트들도 봤는데 조금씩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고 생각 외로 좀 평범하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이 제품들은 기회가 된다면 아쉬웠던 부분 다음번에 여러분과 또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취향 차이겠지만 모든 제품이 다 제 입맛에 맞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뭐 그게 정답도 아니고. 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시고 도움되는 패션 정보 계속 받아가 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탈패션이었습니다.